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제 일문제 시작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부터 어제 예고했던 바와 같이 집시법 문제인데 집시법 중에서도 이제 중요한 문제 중심으로 제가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집시법에서 어떤 겁니까? 용어 정리입니다. 용어 정리. 용어 정리가 생각보다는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용어 정리를 정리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우리가 이 집시법에서 첫 번째가 집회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집회인데 결론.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집회와 뭡니까? 시위니까 집회하고 시위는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법에 집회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는 법조문에 없어요. 법조문에 없습니다. 법조문에 없고 집회라는 것은 뭐다? 판례가 제시했거든요. 판례가 제시했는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판례가 뭐라고 되냐면 특정 다수인 또는 불특정 다수인이 특정한 목적 아래서 의견을 표명할 목적으로 모이는 거, 이런 걸 집회라고 한다고 판례가 제시했는데 일단 그거는 법조문은 아니에요. 판례입니다. 근데 두 번째 시위죠. 시위. 시위는 바로 이 법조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 사람이 공동 목적을 가지고 도로, 광장, 공원 등 일반인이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는 장소를 행진하거나, 여기서 끊어볼게요. 그 다음에 또 위력 또는 기세를 보여 불특정한 여러 사람의 의견에 영향을 주거나 제압을 가하는 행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집회라고 한다. 시위라고 한다. 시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회 때문에 X입니다. 아시겠죠? 시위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들어간다면 여러 사람이 공동 목적을 가지고 도로, 광장, 공원 등 일반인이 자유로이 통행할 수 있는 장소를 행진하거나 해서 끊으라 그랬죠. 그럼 그 뒷부분이 있죠. 이거. 위력 또는 기세를 보여 불특정한 여러 사람의 의견에 영향을 주거나 제압을 가하는 행위는 반드시 꼭 이런 곳 있죠. 이런 곳. 이런 곳에서 이루어져야만 시위입니까? 이 뒷부분은 이런 곳이 아니어도 시위입니까? 이런 곳이 아니어도 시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뒷부분은 꼭 이런 곳이 아니어도 시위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판례 아시겠죠? 일단 그래서 집회가 아니고 시위다. 잘못됐습니다. 그다음에 주최자란 주최자 자기 이름과 자기 책임 아래 집회나 시위를 여는 누굽니까? 사람이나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주최자가 되지만 누구도 된다고요? 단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조심할 건 이 단체는 반드시 법인이어야 됩니까? 법인이 아니어도 됩니까? 아니어도 되죠. 법인격 불문하잖아. 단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이나 단체면 되기 때문에 결론은 주최자는 자격 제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지. 자격 제한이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주최자는 누구를 따로 둡니까? 여기가 잘못됐죠. 질서유지인이 아니고 누구를 둔다? 주관자. 이렇게 돼. 주관자. 그래서 주관자를 따로 두어 집회 시위 실행을 맡아 관리하도록 위임할 수 있습니다. 주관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질서유지는 아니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좀 더 들어간다면 만약에 주최자가 주관자를 둬가지고 맡겼잖아. 맡기면 그 맡긴 범위 내에서는 주관자는 뭘로 본다? 주최자로 본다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주최자가 자신을 보좌하여 집회 시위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임명하는 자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여기가 질서유지인입니다. 질서유지. 주관자가 아니고. 그래서 자, 정리하시고 그다음에 옥외집회는 당연히 천장이 없거나 사방이 폐쇄되지 아니한 장소에 여는 집회가 옥외집회 맞죠? 당연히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집시법에서 경찰관서는 뭐만 말한다? 국가경찰관서 말하는 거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질서유지선 개념 잡으셔야 됩니다. 관할서장이나 시도경찰청장이 적법한 집회 시위를 보호하고 목적이 뭐라고요? 적법한 시위 보호. 그 다음에 질서유지나 원활한 교통소통에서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위해 가지고 집회 시위 장소나 행진 구간을 일정하게 구획하여 설정한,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띠, 방책, 차선 등의 경계 표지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할 건 사람의 대열은 질서 유지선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버스 있죠? 버스의 대열도 질서 유지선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OX 연결이 바르게 된 것은 자, 일단은 이 세 개는 뭐 한 겁니까? 틀렸고요. 이 세 개는 맞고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뒤로 가보시면 답은 3번이죠. 기역, 니은, 디귿 이 세 개는 어떻다 틀리고 나머지 맞고, 이렇게 해가지고 집시법에서 중요한 용어 정리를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또 집시법에는 워낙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문제화시켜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 반드시 꼭 복습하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